29세 갑술생분들 1월달 운세 핵심이 문서, 금전, 애정, 친구, 동료, 직장 문제가 됩니다. 갑술생분들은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문서운이 들어왔고 명예운, 직장운 들어왔으니까 좋기는 한데 일단은 바쁘겠습니다. 그런데 실속이 없습니다. 실속이 없다는 건 내가 생각하고 기대하고 노력한 거에 비해서 작다는 겁니다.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실속이 작으니까 마음이 급해집니다. 이런 경우는 다른 방법을 찾게 되거나 이동을 하거나 변동하고 싶은 마음이 강해지게 되는데 실제 이런 운에서는 조금 더 기다리고 준비해야 됩니다. 욕심을 내봐야 내 마음처럼 진행이 안 됩니다. 그런데다 도와주는 게 아니라 방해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이런 상황이 된다면 감정대로 움직이면 안 되는 겁니다. 마음의 열정이 막 넘쳐 올라도 자중하셔야 됩니다. 그냥 지긋하게 지키고 유지하면서 은근히 실속 챙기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종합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취업운을 보게 되면 변화를 주고 변동하는 것은 불리합니다. 내가 먼저 고생하고 봉사해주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애정운 같은 경우는 짝꿍이 있는 분들은 갈등하고 대립하고 서로가 차가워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한테 맞춰주는 게 좋고 짝꿍이 없는 분들은 만날 수는 있는데 성급하면 안 되고 친구처럼 편한 관계가 좋습니다. 금전운도 나쁜 거는 아닌데 다만 돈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욕심내지 말고 차곡차곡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는 개념이 좋습니다. 대인관계는 불편합니다. 내 마음처럼 안 됩니다. 결국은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많고 예민할 수 있으니까 감정을 조절하면서 균형을 맞춰줘야 됩니다. 1월달 일진 중에서 19일날 같은 경우는 언행이 신중해야 됩니다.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합리적이고 냉철한 게 좋습니다. 반면에 21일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고 일거리 운세도 좋고 성과도 좋고 애정운도 좋습니다. 41세 임술생분들 1월달 운세 핵심이 경쟁자, 직장, 권위, 발전, 성과 내는 문제입니다.
임술생분들은 어느 정도 경쟁은 있는데 그러다 보면 약간 방해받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시간이 지나면서 내 뜻이, 내 마음이, 내 노력이, 내 정성이 전달이 됩니다. 노력한 만큼 보람이 생기고 능력 발휘하는 만큼 성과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시간을 좀 갖고 살피고 점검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냥 얼렁뚱땅 진행하면 오히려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려도 협력하고 대화하면서 소통하게 되면 틀림없이 발전하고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마음을 조금 더 넓게 하면서 사소한 일 같은 건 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유연한 게 좋습니다. 절대 성급하면 안 됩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을 보게 되면 좋습니다. 하나씩 풀려가면서 점점 좋아지는 운세가 됩니다. 그만큼 보람도 있고 성과도 좋은 겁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크지는 않아도 원만합니다. 애정운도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더 가까워지는 운세가 됩니다. 대인관계도 나쁘지는 않은데 성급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고 침착해야 되고 마음의 중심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1월달 일진 중에서 7일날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 일에 참견하고 관여하면 안 됩니다. 오해도 많아지고 꼬이고 힘든 날이 됩니다. 반면에 9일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고 애정운도 좋고 성과도 좋고 사람 관계도 좋습니다. 53세 경술생분들 1월달 운세 핵심이 능력, 매력, 일거리, 문서, 교재, 활동 범위가 됩니다. 경술생분들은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운세가 좋습니다. 협력해주고 도와주는 귀인도 있고 일거리 운세도 좋고 성과도 좋고 혼자인 분들은 애정운도 좋습니다. 이런 운세는 소통이 잘 됩니다. 서로 간에 대화가 통한다는 건 의기투합하는 것도 좋고 시너지 효과도 좋고 능력을 펼치는 것도 좋고 그만큼 뭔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혼자인 분이 배우자를 만나고 싶다면 만날 수 있는 운세도 됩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배짱 있게 스케일을 너무 크게 하면 안 됩니다. 일도 많고 문서운도 들어왔고 금전운도 괜찮지만 용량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 한마디로 정도를 넘어서면 그때는 힘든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을 보게 되면 좋습니다. 사업하는 분들도 성과 있고 직장운도 좋습니다. 사람들하고 협력도 잘 되고 소통하는 것도 좋고 뭔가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노력한 만큼 성과를 봅니다. 애정운도 좋습니다. 희망적이고 기대해 볼 만합니다. 대인관계도 좋습니다. 대신에 감정에 따라서 바꾸고 개혁하고 고집대로만 밀고 나간다면 장애도 많아집니다. 순리에 맞게 유연한 게 좋습니다. 1월달 일진 중에서 13일날 같은 경우는 경쟁도 많고 오해도 많고 어긋나는 것도 많습니다. 적당하게 선을 지키고 정도를 넘으면 안 됩니다. 반면에 27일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고 성과도 좋고 애정운도 좋고 협력하는 것도 좋은 날입니다. 65세 무술생분들 1월달 운세의 핵심이 금전, 경쟁자, 스트레스, 변화, 변동이 됩니다. 무술생분들은 이번 달 같은 경우는 금전은 들어왔는데 내 주머니에 고스란히 넣기는 조금 불편합니다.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에너지 소비가 많습니다. 건강관리는 물론이고 어느 정도는 휴식을 취하면서 에너지 충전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뭔가 아니다 싶으면 잠시 내려놓는 것도 괜찮습니다. 흘러가는 상황을 보면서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약간의 여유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이런 운에서 너무 욕심을 내면 사람도 잃고 하는 일도 장애가 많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거는 힘든 상황이 된다면 협력해주고 도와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감정 조절하시면서 인맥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종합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을 보게 되면 나쁘지는 않은데 결과 먼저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과정 자체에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전운도 작은 거에 만족하셔야 됩니다. 이런 운에서는 크게 투자하거나 돈 거래하는 건 불리합니다. 애정운도 그렇게 편한 건 아닙니다. 서로 조심하면서 편안하게 흘러가는 게 좋습니다. 대인관계도 불편합니다. 시기, 질투, 방해가 많습니다. 물론 협력하는 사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겸손해야 되고 매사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힘들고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 빨리빨리 털어내는 게 좋습니다. 1월달 일진 중에서 11일날 같은 경우는 대화를 해도 소통이 잘 안 되고 내 마음이 그대로 전달 안 되고 왜곡이 자꾸 됩니다. 이런 날은 입을 무겁게 하고 감정 조절하면서 침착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15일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고 애정운도 좋고 성과도 좋고 협력하면서 성과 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77세 병술생분들 1월달 운세 핵심이 직장, 명예, 일거리, 활동입니다. 병술생분들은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아이템도 좋고 명예운도 좋고 일거리 운세도 좋고 사람들한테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달 운세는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것도 있는데 문제는 아무런 계획도 없고 준비도 안 됐는데 그냥 마음만 가지고 이동하거나 변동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부분만 조심하시면 무탈하고 평탄합니다. 물론 금전운도 괜찮고 명예운도 좋습니다. 종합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을 보게 되면 좋습니다. 그동안 진행하지 못했다면 이런 운에서는 진행시킬 수 있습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다만 투자를 한다든지 돈 거래하시는 건 불리합니다. 대인관계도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선을 넘어서 엉뚱하면 안 됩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정도에 맞아야 됩니다. 1월달 일진 중에서 19일날 같은 경우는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힐링이 필요합니다. 어떤 말을 들어도 흔들리면 안 되고 조금 더 여유를 갖고 관찰하면서 판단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12일날 같은 경우는 일적인 부분에서 성과도 좋고 그만큼 금전운도 좋고 사람관계도 협력이 잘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개띠분들 2023년 양력 1월달 운세를 봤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